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우리 경기도 안산의 성수보살 선생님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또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 좀 특별하게 우리 성수보살 선생님께서 이렇게 신의 길, 이런 무당의 길을 오시는 동안에 겪었던 정말 신기하고 또 가슴 아프고 마음 아팠던 그런 또 경험에 또 비추어서 또 진심으로 또 들려주실 이야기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왔는데, 선생님 오늘 또 해주실 말씀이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네, 이제 사람이 살아가는데 좋은 일도 많고, 굳은 일, 힘든 일들이 많이 반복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저도 겪어봤는데, 집안에 어른들께서 신의 길을 걸으셨던 분들이 있었는데, 그냥 우리는 안 걸어도 괜찮겠지 하고 그냥 무시하고 지나왔어요. 무시하다 보니까 때로는 불치병에도 걸려도 보고 이제 사망까지도 맞이하게 됐었는데, 지나고 보면 왜 미리 알아보고 이거를 막지 못했나 안타까운데, 지금 살아가는 사람들도 그런 환경에 많이 있을 것입니다.
네. 네. 음,
저도 겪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암이다 하면은 누구나 걸릴 수 있는 확률이고 우리 현실에서 오는 질병인데, 그래도 대대로 가족력으로 해서 암이다 하면은 그냥 질병으로만 생각하지 누가 신의 벌전 그런 거는 잘 말하지 않아요.
네. 네.
알려고도 안 하고. 근데 제가 겪어보니까 외할머니 때에서도 그 신의 길을 걸어가셨어야 되는데 무시했었고, 또 엄마 세대도 그걸 무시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엄마도 더 사셨어야 되는데 자녀분들이 불행 속에 있는 것만 보고 그냥 가셨거든요.
네.
그런 것들이 이제 미리 알지 못한 게 참 지금 와서 안타깝고요.
네.
미리 알았더라면 죽음도 예방할 수 있었고 또 신의 길을 가도 덜 힘들게 그래도 이렇게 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서 제가 이 길을 찾은 거는 꼭 무당을 해야 되고 그걸 떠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힘든 속에 갇혀서 살고 또 알려줘도 잘 들으려고도 안 하고 그러는데, 이제 저희가 미리 알아가지고 우리 무속인들은 거의가 다 알고 계셔요. 답답하고 해결해주고 싶고 그래서 무속의 길을 걷고 계시는데 다들 안타까우실 거예요. 나서서 해결해 줄 수도 없고 본인들의 생각이 따라줘야 되는데, 예를 들어 할머니 대해서나 무속을 하셨는데 그 집 자녀분들의 자녀, 손자들이 보면은 큰 질병에 불치병에 앓고 있다든가 또 몸을 못쓰게 앉혀버리고 그런 것들은 진짜, 진짜 보면 신의 벌전으로 정확하게 답이 나오거든요. 할머니 대해서 무당을 하셨는데 손자가 윗집 아랫집으로 사촌 형제간에 그렇게 불편하게 지낼 때는 신의 벌전으로 누구나 봐도 상식이고 확실한 겁니다. 그런데도 그냥 막연히 그걸 안고 그냥 살아가고 있는 분들이 주변에 있어요. 그럴 때는 본인의 의지도 중요하고 나서서 해결점을 찾아서 선생님들과 상의해서 무속의 길을 꼭 가지는 않더라도 상담했으면 합니다. 고통에서 덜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기회를 하늘에서 주셨잖아요. 잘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도 그 기회를 놓치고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태어난 거 선생님들과 상의해서 혼자 못하는 거 잘 믿고서 한번 상의해서 이런 신벌전 같은 거는 벗겨줄 수 있으면 벗기고 꼭 신의 길은 가지 않더라도 꼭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이렇게 우리 선생님께서 이렇게 무당의 길을 오시면서 또 여러 가지 어떤 사고라던가 이런 것도 또 직접 경험을 하셔서 정말 이제 위험한 상황까지 갔었다고 들었는데 또 그런 부분도 선생님 좀 잠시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이제 지금 우리 현실에서 이 시대가 어쩌다가 옛날에는 뭐 단골레 무당, 뭐 수수하게 무당 몇 집밖에 없었어요. 있으면은 저 먼 지방에까지 찾아가야 됐고 아니면 이웃 동네 어쩌다가 무당이 있는데 지금은 뭐 한 집 건너 한 집 한 건물에 뭐 노래방 하나 있듯이 무당들의 집도 무속인들의 집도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 있는데 왜 그러겠어요. 모든 것을 이제 해결해 보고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저도 물론 무속의 길을 걸어왔지만 예를 들어 흔한 무당이 저렇게 많을 것 같으면 누가 뭐하러 하겠어요. 저도 흔한 무당을 할 것 같으면 안 해요. 하고 싶지도 않고요. 그런데 그 고통을 이겨야 했고, 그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이제 무속을 선택했는데, 선택할 때는 그냥 선택하지 않았어요. 그만큼 고통이 있었기 때문에 했는데, 주변에 그런 분들이 많을 거예요. 갑자기 생각지도 않게 잘 살다가도 나는 아무 일 없을 거야, 잘 살 수 있어. 그런데도 갑자기 사고로 인해서 식물인간이 되어 누워있는 경우도 있고, 또 생각지도 않게 질병이 갑자기 와서 뭐 사형 선고 받고 얼마 못 산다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계속 불치병으로 병원에 누워 있든지 집에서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하면서 있든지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암으로 그냥 신의 벌전으로 생각했어요. 저도 신을 한번 모셨다가 치웠다가 또다시 이제 모시게 되었는데, 그 전에 모셨을 때는 못 모르고 그냥 그 신의 깊이를 모르고 그때는 모셨다가 바로 치웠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신의 벌전이라면 벌전이었는지, 저는 가족력과 또 집안의 무속인 집안 때문에 외면했던 것 때문에 암이 왔는지 알아달라고 왔는지, 저 같은 경우는 암을 수술을 하고 그래도 죽음에서는 벗어났어요. 계속 방치해뒀으면 죽었겠죠. 전이 돼서. 다행히도 신령님들께서는 제자 쓸 데가 있어서 그런지 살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고맙고, 제가 할 일이 있다면 저 같은 사람, 힘든 사람들 한번 찾아서 덜 고통스럽게 한번 이끌어주고 싶고요. 그리고 신을 암 수술하고 치웠던 신을 다시 모시게 됐는데, 모시다가 그래도 뭐 제 몸 하나 가누지도 못하면서 남을 이렇게 이끌어 간다는 것도 좀 우스운 것 같아서 그냥 이 신의 길을 외면하고 있는 도중에 제가 큰 사고를 당했어요. 그 신을 한번 선택했으면 못났거나 잘났거나 내 신이고 내가 찾았던 신을 외면하다 보니까 제가 큰 고통을 당했어요. 저만 고통 당하면 괜찮은데 저하고 가장 가까운 분까지 같이 치더라고요. 동시에 한 일주일 상간으로. 그래서 제가 이 신의 길 때문에라고 말하면 누군가는 뭐라고 하겠죠. 그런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저는 제가 꿈으로도 선몽 받았고, 이 신의 길을 소홀히 했기 때문에 이런 벌전을 받은 거를 저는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신을 치우려고 생각하고 신당을 외면하고 혼자 이제 개인적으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운전하는 도중에 차가 뒤집혔어요. 뭐 제 불찰도 있죠, 물론 있지만은 차가 완전히 폐차시킬 정도로 뒤집혔는데 그래도 병신은 안 되고 뭐 뼈 부러지고 금가고 수술하고 어느 정도 그냥 몇 달로 이렇게 회복했는데 그래도 식물인간 안 만들고 목숨 내주신 것도 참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할 일이 있구나. 저처럼 이렇게 힘든 와중에 어떻게 가야 될지도 모르고 신을 모시면 무작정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저도 그랬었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선생님을 잘 만나서 현재 선생님이 금전적으로 부담 없이 그래도 편안하게 진짜 자식처럼 이끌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용기를 가졌어요. 제가 죽을 수밖에 없는 제가 그래도 건강 좀 많이 회복했고 이끌어 주시니까 참 감사하고요. 어쨌든 주변에 제자로 살아가시고 있는 분들 또 아니면은 제자를 해야 되는데 신벌전에서 헤어나지 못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경험했던 거랑 저희 선생님께서 이끌어 주신 분과 상의하면 좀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면 연관이 되신 분들은 상담 전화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좋은 일들 많이 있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도 성수보살 선생님께서 직접 경험하신 일과 또 여러 가지 지금 갖은 고통 속에서 또 갈피를 못 잡는 분들을 위해서 좋은 말씀 주셨습니다. 또 궁금하신 거, 상의하신 거 이런 게 있는 분들은 우리 안산의 성수보살 선생님께 상담 전화 많이 부탁드리고요. 선생님 오늘도 정말 좋은 말씀, 솔직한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